피곤하시죠? 예, 어, 제가 알기로 여덟 시면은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이제 우리 젊으신 분들은 혹시 모르겠지만, 예, 많이들 피곤하시리라 생각은 합니다. 그래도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하루니까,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며 또 그렇게 예배하는 가운데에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에베네, 에베네셀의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심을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올 한 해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헌신하며 또 애쓰고 수고하신 모든 성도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사람은 그래요. 연말이 되어지면요, 그 한 해를 뒤돌아보죠. 내가 올해 어떠한 일이 있었고 어떻게 살아왔는가 하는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올 한 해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한 것들, 그 안에서 과연 나는 얼마만큼의 것을 이루어냈는가. 그래서 참 내가 바라고, 바랐던 것들, 뭐 목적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잘 되어졌으면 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또 뿌듯한 마음으로 새해를 기다리는 것이고, 혹 주어진 기회나 어떠한 시간들을 우리가 잘 활용하지 못하여서 또 때로는 후회하고 또 때로는 우리가 아쉬움을 가지고 한 해를 마감하는 어떠한 그러면서 새해를 준비할 수 있는, 준비하는 그러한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그것과는 조금 다르죠. 어찌 보면 참 냉정한 것 같아요. 전도서 말씀입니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누가 한 말일까요? 솔로몬이 한 말이죠. 여러분, 솔로몬은요, 모든 것을 다 누렸던 사람이에요. 모든 것을 다 가졌던 사람이에요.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도 현명한 왕이었죠. 명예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그의 나라는요, 부귀했습니다. 강하였습니다. 영화를 누리는 왕이었어요. 그의 재위 기간 동안에 성전이 건축이 되어지고 왕궁이 건축이 되어지고 또 몇 개의 국고성이 세워지게 되어지죠. 그만큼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은요, 많은 것들을 이루고 많은 것들을 가졌던 왕이에요. 근데 그가 마지막에 가서 하는 말이 뭐예요? 모든 것들이 다 헛되고 헛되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바라보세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뭐 요즘 같아서는 차라리 직장이나 다니겠다 뭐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여러분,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얼마나 힘드세요? 늘 경쟁하셔야 되죠. 눈치 보셔야 되죠. 또 진급도 생각하셔야 되죠. 명퇴도 걱정하셔야 되죠. 퇴직 이후에도 걱정하셔야 되죠. 그럼 농사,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마음이 편할까요? 그것도 아니거든요. 육신은 육신대로 힘들고 고단하고 또 마음은 마음대로 또 힘든 거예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결실이 그대로 주어지느냐? 그것도 아니라고 하는 거죠. 공부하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공부하는 아이들 공부하는 거 보셨어요? 어떻게 공부하는지? 제가 봐도 제가 어렸을 때 공부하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요. 얼마나 힘들게 공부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공부해도요, 진학을 걱정해야 되고 취업을 걱정해야 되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내가 하는 그 사업 얼마나 애를 쓰세요? 얼마나 노력을 하십니까? 그런데 그렇게 애쓴 것이 허무하게도 정말 한순간에 다 사라져버릴 수도 있는 어떠한 그러한 인생이 우리의 삶이라 하는 것이죠. 이처럼 이 세상에는 수고해도 얻는 것이 없는 헛수고의 삶이 되기가 쉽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하시는 말씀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수고와 슬픔뿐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이러한 수고, 이러한 어떤 헛수고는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정말로 열심히 살아갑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요. 우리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요. 근데 여러분, 그 삶이 만약 하나님 앞에서 헛되다라고 한다면, 정말 우리가 일생을 다 바쳐서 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내가 그 하나님만을 섬기리라 그렇게 결단하면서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헛수고가 되어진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것보다 더 안타까움의 일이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을 어떠한 모습으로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우리가 그 우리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점검해 보시고 또 그러면서 이천이십사 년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먼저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헛되지 않은 수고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죠. 오십팔 절 우리 함께 읽은 말씀에 보니까 이는 너희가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말씀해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요 반대로 생각하면 이래요. 우리의 삶에 헛된 수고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살아간다고 살아갔는데 그것이 헛된 것이 분명하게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럼 헛되게 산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두 가지를 이야기해요. 우리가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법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사람의 마음, 내 마음에 따라서 잘못된 길, 악한 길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 이것이 헛된 삶의 첫 번째예요. 그럼 두 번째는 뭐냐? 우리의 영혼의 문제죠. 우리가 영혼을 가졌잖아요. 그럼 하나님을 알아야죠. 하나님을 섬겨야죠. 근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이 세상의 것, 썩어질 것, 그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것. 뭐 돈이 됐든지 명예가 됐든지 권력이 됐든지 그러한 것에 내 마음을 자꾸 쏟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헛되게 살아가는 어떤 그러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육신대로 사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을 알지 못하고 내 자신을 위하여서 오직 땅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냐? 내 자신만을 위하여서 수고하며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고 하는 것. 그럼 부자가 되어지는 것, 또 권세를 얻는 것, 명예를 얻는 것, 높임을 받는 것, 여러분 이런 것들이 저절로 되어질까요? 절대 저절로 되어지지 않죠. 수고하고 애써야 돼요. 땀을 흘려야 되고요. 피를 흘려야 될 수도 있고요. 내 희생이 들어가야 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열심히 또 애쓰며 그렇게 살았다라고 해서, 그래서 그것들을 얻었다라고 해서 여러분 그 삶이 보람찬 삶이냐, 성공적인 삶이냐, 행복한 삶이냐, 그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그 일은요, 헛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오히려 그 일 때문에 우리가 더욱 교만해질 수도 있고요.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어떤 그러한 삶이 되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일들 가운데 분명하게 헛된 수고에 헛된 삶이 있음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왔어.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시간을 살아왔어. 과연 내가 그 시간 속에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위하여 살아갔는가? 내가 이 땅의 것을 바라보면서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썩어질 것, 헛된 것에 내 마음에 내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오히려 우리는 그곳에서 방향을 바꾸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결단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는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줘야죠. 그러면 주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하는 거예요.
주의 일이라고 하면 쉽게 우리가 이제 목사를 생각하기 쉽죠. 주의 일이니까. 주의 일은요, 목사가 하는 일이 주의 일일까요? 아니면 선교사가 하는 일이 주의 일일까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지금 자신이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주의 일이 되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주의 일이라고 하는 것을 넓은 의미에서 보면요, 내가 무엇을 하든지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그 모습을 기뻐하신다라고 한다면요, 그것은 다 주의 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제가 십이월 들어오면서 두 차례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먹든지 마시든지 해요. 내가 지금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돼요. 그것이 주의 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고상한 일을 하면 뭐합니까? 아무리 나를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고 인정하고 그런 삶이면 뭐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그 인생은 헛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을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칭찬하고 또 인정하고, 야, 나 이 정도 되면 그래도 잘 사는 것 같아. 그래도 성공한 것 같아. 그러면서 마음 가운데 뭔가 뿌듯함을 느끼면서 그렇게 살아오셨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이 기쁘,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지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그 삶은 결코 성공적인 삶은 아닙니다. 물론 인정받으셔야죠. 물론 칭찬받으셔야 돼요. 그렇게 살으셔야 돼요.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나 정말로 우리가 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사람이 원하고 사람이 기뻐하는 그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 절 말씀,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과연 생각하여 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요, 과연 무엇을 기쁘시게 하는 것일까? 무엇을 기쁘게 하는 삶일까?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가? 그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면 우리는 과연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미국의 대부호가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이죠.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에는 인생을 살아갈 때 자기 인생관을요, 나 자신을 위하여 라는 인생관을 가지고 살았대요. 근데 어느 날인가 기도하는 가운데 은혜를 받죠. 그러면서 그의 인생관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생각하는 거죠. 고민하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더 철저하게, 어떻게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까? 라고 하면서 첫 번째 생각한 것이 십일조였다 그래요.
록펠러에게 있어서 이 십일조라고 하는 것, 그 십일조를요 관리하는 부서를 따로 둘 정도였다 그래요. 따로 두면서 그 부서에는요 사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근무했다 그래요. 여러분, 뭐 진짜인지 아닌지 그거는 뒤에 문제이죠. 정말로 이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이 그 일에 있어서 얼마만큼의 진심을 가지고 있었는지, 얼마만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고민하고 또 애를 썼는지, 우리는 그 모습을 본받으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 그럼 과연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이천이십사 년을 바라보면서 맞이하면서 오늘 과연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것인가 또 생각하고 생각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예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바라시는 것은 과연 뭐냐? 생명을 살리는 복음 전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늘 잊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뭐냐? 바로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거예요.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아는 거예요. 나를 살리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이 가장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 그리고 내가 그 일을 위하여서 생명조차도 아끼지 아니하리라 하는 결단의 모습. 리빙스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라고 할 만한 그러한 사람입니다. 삼십 년을 넘게 아프리카에서 사역을 했다 그래요. 선교 사역을 했는데 그런 가운데 천팔백칠십삼 년에 리빙스턴이요 소식이 끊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구조팀이 이제 가게 되어집니다. 중앙아프리카에서 리빙스턴을 찾았어요. 봤더니 사람이 너무 약해 있는 거예요. 너무 많은 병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수고했으니까 우리 고, 고향으로 돌아갑시다. 근데 돌아가지 않아요. 나는 여기 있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해에 생명을 마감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리빙스턴이 마지막으로 남긴 일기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오늘은 나의 생일이다. 나의 예수요, 나의 왕이요, 나의 생명이요, 나의 모든 것이요. 오늘을 기하여 다시 나를 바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나를 받아주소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나에게 주셨는데 이 못난 것 아무것도 아니지만 모두 바치오니 받아 사용해 주옵소서. 이 리빙스턴은요, 평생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하여서 살아왔어요. 그런데 죽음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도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하여서 결단하는 마음이 뭐냐? 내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 내가 그것에 나의 생명을 다하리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부르심을 받았죠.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무엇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도 부르심을 받았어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지났네요. 오 분, 오 분, 오 분 됐네요. 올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이 마음이 간절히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 오직 복음, 주 예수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명의 삶임을 기억하시면서 때로는 그 복음을 들고 나아가시는 것도 좋아요. 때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고 편지가 되어지는 것도 좋아요. 오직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일, 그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더욱 힘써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주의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있어야 될 것이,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하는 거죠. 바울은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견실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에요. 견실입니다. 여러분, 견고하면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뿌리 깊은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세상 가운데 얼마나 많은 바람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많은 바람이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고 미혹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라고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욱 믿음을 견고히 하여서 어떤 환난이나 유혹에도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두 번째로는 항상입니다. 이 항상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일에 힘쓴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해야 돼요. 괜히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까 주의 일에 더욱 힘쓰고 내일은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주의 일에 쉬고, 우리의 마음이 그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는 항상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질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욱 힘쓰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의 일에 있어서 적당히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잖아요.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여러분, 세상 일에 적당히라는 것이 있습니까? 적당히 살아가는 것이 있겠어요? 없어요. 주의 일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데 적당히 살아가시겠어요? 그래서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더욱 힘쓰는 삶. 올해 내가 열심히 살았으니까 내년에는 조금 편하게 살아도 되겠지. 내가 올해 정말로 죽을 만큼 고생했으니까 내년에는 조금 쉬어도 되겠지. 이러한 마음이 아니라 내가 육십 년, 칠십 년 일평생 내가 주님 위하여 살았으니까 이제는 조금 쉬어도 되지. 주님 앞에서는 더욱 힘쓰며 살아가는 거예요. 주의 일은, 주의 기뻐하시는 일은요, 더욱 힘쓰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의 일에 힘쓰되 항상 힘쓰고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더욱 힘쓰라. 지금까지 우리의 삶의 모습은 과연 어떠하셨습니까? 어떤 일에 힘을 쏟고 살아오셨습니까? 정말 혹시라도 헛된 것에 힘을 쏟고 살아오지는 않으셨습니까? 정말 헛된 수고가 우리의 삶에 있지는 않으십니까? 정말로 바라기는 우리는 오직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 그 주의 일을 위하여서 더욱 힘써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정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에 이 바울이 외치는 이 말이 정말로 깊이 새겨져 있어서 주의 일을 항상 견실하여 흔들리지 아니하며 끝까지 더욱 힘을 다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